찰흙놀이 하는 거에 <laughs> 꽂혀가지고.
어디 갔다?
윈니 맞는 아랫니 먹을 거야?
뭐?
안 먹었어. <laughs> 시가 이빨도 깨끗하게 닦아줘봐. 이거는 나온이 한번 하고. 제가 아이들한테 어떻게 보면 좀 <laughs> 부러운 부분이기도 해요.
징기야 타다.
원장님 말씀을 아무도 안 듣고 있는 것 같은데요?
피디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사임당입니다. 네, 오늘은 쌍둥이들과 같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치과와 관련된 아이들 장난감을 가지고 같이 놀아볼 거예요. 어때? 좋아? 놀이를 통해서 치카치카 하는 습관도 익혀보고 유익하면서도 재밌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신난다! 박수! 박수! 나이스 박수!
치과기구들 보시는데 이거 실제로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엄청 똑같은데요? 사실 이게 잘 안 나오는 기구인데, 장난감에 잘 안 들어있는 기구인데 이것까지 들어있네요. 이거는 <laughs>
장난감을 가지고 한번 놀아볼까요?
네.
플레이도우 한번 열어줄까요?
열어줄까요?
이거.
이거, 주호는 이거, 나온이는 이거? 알았어, 이거 열어줄게요. 아기들은 지금 이 찰흙놀이 하는 거에 <laughs> 꽂혀가지고.
어디 갔다?
아, 숟가락?
이거 숟가락이야?
아니, 여기는 숟가락이 아니야. 집에서는 이걸 숟가락으로 뜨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숟가락을 찾고 있습니다.
어디, 뭐였어?
어?
뭐였어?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뭐냐면은, 자, 아저씨가 이걸 얌얌얌 먹는 거야. 여기 아저씨가. 이거 보여? 아저씨가 얌얌얌 먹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해볼까? 아빠가 해볼까? 이거 맞나 이거? 얘들아, 이거 아저씨가 지금 어때? 이빨이 없지? 이빨을 우리가 만들어줘 볼까? 짜잔! 이게 아저씨 이빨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여기다가 주호나온이가 아저씨 이빨 만들어주고 싶은 색깔을 여기다가 채워 넣어봐.
이거요.
그걸로 한번 해볼래?
내 거다. 아빠, 아빠.
응, 많이 많이. 나온아, 많이 많이. 여기 위에까지 올라오게 많이 많이.
무슨 이렇게?
오, 그렇게.
나 뜯어보면 무슨 색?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저씨한테 꽉 끼워주면은 아저씨 이빨이 생기는 거야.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를 아저씨 입에다가 넣어줄 거야.
응.
위에 니 먼저 만들어줄까? 아랫니 먼저 만들어줄까?
어.
아랫니? 응, 알았어. 아랫니 한번 만들어줄게. 아저씨 아랫니 생겨라! 얍!
엄마 있는 거다.
좀만 더 해야겠다.
엄마 거.
엄마 있는 거야? <laughs> 엄마가 지금 인비절라인 교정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엄마 입에서 끼는 거라고 나온이가 그러네요. 이빨이 생기나 빼볼까? 알았어. 빼볼게. 띠용. 이빨이 생겼어. 이빨이 생겼어.
왜 생겼다.
<laughs> 아랫니는 만들어줬다, 그지? 윗니빨도 만들어줄까?
응.
윗니
뭐?
아랫니 윗니 암냠냠 먹을 거야? 안 먹었어. <laughs> 아저씨가 안 먹었어.
이게 문제네.
오, 이상하게 됐어. 짜잔! 여기에 당근도 만들 수 있고 사과도 만들 수 있는 게 있어.
사과 만들 거야.
사과? 그럼 사과 무슨 색이야?
나는 당근.
당근, 나온이는 당근. 그러면 우리 당근이랑 사과랑 만들어 볼까? 집에서 찰흙놀이 할 때처럼 찍어보세요. 아니, 딱 좀 뜯어가지고 아빠가 한번 먼저 해볼까?
응, 아니, 나 찢었어.
나온이가 할 수 있지?
이거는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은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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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한테 당근 줘볼까? 암암암암암암암암암. 입이 더러워졌어. 이거 닦아볼까? 주워가 한번 닦아봐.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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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오, 깨끗해지고 있어. 오, 당근 먹은 게 없어지고 있어, 그지? 깨끗하게 없애보세요. 주호가 없애보세요.
이거.
오, 없어졌다. 와, 이가 깨끗해졌어요. 치카치카에서 깨끗해졌어요. 아빠가 한번 볼까? 없어졌는지? 거울로 해서 한번 아빠 볼게.
이거 아직도.
어디도 있어?
이거.
오, 없애봐. 오. 사과 아저씨 또 줘볼까, 이번에?
응.
사과 줘봐.
사과 먹으면 내가 닦아줄 거야.
그래, 사과 아저씨 먹으면은 나원이가 닦아주자.
사과 먹으면 내가
착착착 먹었어. 오, 먹었어. 그러면 이제 나원이가 닦아줘볼까? 오, 깨끗하게 닦아줘보자, 나온아. 어떻게 없어지고 있어, 나온아? 오, 없어진다. 없어진다. 오. <laughs> 아저씨가 충치가 있어. 벌레가 있어. 여기 벌레가 있어. 여기 벌레가 생겼어.
어디?
그래서 아빠가 치카치카 의사 선생님이지. 아빠가 아저씨 벌레 낫게 해줄게.
아니야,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이거 할 거야? 우와! <laughs> 이걸로 여기를 없애봐. 벌레 있는데 없애봐. 없애줄게요, 아저씨 하면서.
아빠 이거 먹어.
주아, 그거 치료 잘 되고 있어? 치료 잘 되고 있니? 이거는 교정기를 만드는 이런 장치 같아요.
안돼요. 모두 깨끗하고
교정기를 만드는 건데 제가 한번 아이들이 재밌게 놀고 있어서 저는 옆에서 교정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오!
됐어.
주호 했어? 치료 잘했어? 우와, 주호가 깨끗하게 치료했네. 이건 치실이거든, 치실? 치실로 해서 아저씨 이빨도 깨끗하게 닦아줘봐. 이거는 나온이 한번 하고, 나온이도 한번 해야지, 주호야. 나온이가 치실 한번 해봐, 이제. 치실.
여기, 이역, 이.
그치. 주호가, 그렇게. 오, 깨끗하게 다 닦았다. 아저씨 이빨이 깨끗하게 다 없어졌네. <laughs> 깨끗하게 없어졌네. 일단 안에 들어가 있는 도구들을 하나씩 보면은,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주사기죠. 이거는 미러. 저희가 치과 기구 중에서 입안을 볼 때 거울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때 쓰는 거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핀셋. 입안에서 무언가를 집을 때 치아를 만질 때 쓰는 도구예요.
아버지, 뭐.
눈이 안 보여. 아저씨 눈이 안 보여. <laughs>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익스플로러라는 기구인데요.
이거
이 세 가지가 치과 진료에서 가장 필요하고 기본적인 <laughs>
아저씨. 아저씨 뭐.
기본 3대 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로 치과의 모든 대부분의 진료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드릴 같은데요. 치과에서 쓰는 모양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근데 치과에서는 기본적인 handpiece를 쓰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런 식으로 잡고 치아를 치료하는 식으로 사용을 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장난감, 이거 치과 장난감이잖아요.
아, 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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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
네네.
보셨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이거 봐, 이거.
오, 저도 집에 이런 장난감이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건 하마 장난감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더 전문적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진짜 치과에서 있는 것들을 옮겨놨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네요.
근데 아이들이 커서, 좀 더 커서 아빠 나 치과 의사 될 거야 라고 한다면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 예, 예. 아, 본인이 하고 싶다고 하고 할 수 있으면은 하는 거죠. 예. 근데 일단은 뭐 되기가 쉽지가 않고 <laughs> 그리고 돼서도 사실 이게 좀 되게 힘든 일이긴 하거든요.
아저씨 왜 이걸
근데 물론 저도 되게 재미있게 보람있게 하고 있긴 한데 할 수 있으면은 저는 응원하고 도와주고 싶습니다.
잡아서 볼래?
아이들이 생각보다 이 치과 장난감 도구를 되게 잘 써요.
네. 아, <laughs>
처음 보는 게 아닌 것 같은데 혹시 이게 자주 혹시 본 건가요?
집에서 치과 장난감을 많이 가지고 놀아요. 그래서 그거를 쓰면서 좀 많이 익숙해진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칫솔질 아까 굉장히 잘하던데요?
아, 칫솔질. 칫솔질은 제가 좀 열심히 교육을 시킵니다.
뛰었다 저는 아니나 간징 귀엽다 저는
제가 사실 매일 해주면서 제가 아이들한테 어떻게 보면 좀 <laughs> 부러운 부분이기도 해요. 왜냐면은 치과 가서 아빠가 맨날 이를 닦아준단 말이에요.
간징 귀엽다
얼마나 잘 닦이겠어요.
원장님 말씀을 아무도 안 듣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아무도 피디님밖에 없습니다. <laughs> 피디님과 저의만의 세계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치과 장난감을 가지고 리뷰를 해봤는데요. 좀 정신없고 산만한 <laughs> 영상이었지만은 혹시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인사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인사하자.
안녕.
구독, 좋아요 해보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해보자.
부탁드려요.
<laughs> 오, 했어. 고맙습니다.